오늘 비 진짜 많이 오네? 어머, 이놈의 바람? 으악! 내 유일한 우산이! 저 비옷은 어디서 구한 거지? 혹시 저랑 같은 생각하시는 거예요? 그럼 해봐요. 먼저 봉투를 펴주세요. 봉투를 열고 테이블 위에 두세요. 이제 가위를 이용해서 봉투 옆쪽을 잘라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 부분과 여기 이 두 부분도요. 이제 네모로 자른 부분을 떼어내세요. 이거 보이시죠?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. 묶으면 후드 모양이 되니까요. 끈을 묶고 나면 나가서 비를 맞아도 문제 없어요. 그럼 가서 해볼까요? 바람아, 날 날릴 테면 날려봐. 그럼 쓰레기 버리자.
이 식당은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다니까. 아, 화장이 망가지지 않았어야 할 텐데. 계산서를 깜빡할 뻔했잖아. 자연스럽게 깜빡했으면 좋았을 텐데. 현금이 좀 있을 거야. 릴리, 돈이 떨어졌어요. 아, 손가락에 기름칠이라도 했나? 이러다 제대로 한번 돈을 잃어버릴 거야. 잠깐만. 이 자석 꽤 튼튼한 것 같은데? 이걸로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야. 이렇게 지폐를 갖고 계시다면 지폐에 이렇게 자석을 올려주세요. 그런 다음 테이프로 고정해 주시고요. 위에 다른 지폐를 얹고 접어주시면 짜잔! 이제 낱장으로 돌아다니지 않겠죠. 이제 계산을 좀 해볼까? 깔끔하게 정리정돈하면 기분도 좋아진다니까요.
다림질해? 이것 좀 다려줄 수 있어? 내 옷장에 계속 구겨져 있었어.
No.
싫어. 왜 그래? 라나. 제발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돼? 싫어. 치, 그냥 주름진 채로 입을게. 케빈, 싫은 건 싫은 거야. 다시 옷장에 넣어야지. 이거 깨끗한 건가? 으악! 전혀 아니네. 또 체크무늬? 아니야. 주름진 옷 말곤 입을 게 없네. 잠깐. 이 문제를 직접 해결할 수 있겠어. 케빈! 빨리 다림질을 해야 한다고요? 먼저 셔츠에 물을 뿌려보세요.
그리고 선풍기를 켭니다. 그 후엔 과학이 알아서 하도록 두세요. 건조되면서 주름이 펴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몇 분 후면 준비가 다 될 거예요. 엄청나죠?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와, 주름 하나 없네요. 라나, 안 도와줘서 고맙다. 안녕, 엄마. 안녕, 우리 딸. 오는 길에 늪이라도 지나온 거야? 방금 바닥을 청소했다고. 이 난장판을 청소할 방법은 하나지. 엄마가 그래야 한다면 그래야겠죠? 으, 싫다. 어떡하지? 이 풍선을 활용해보자. 풍선을 불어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더러워진 신발을 위에 올려놓고 바람을 빼세요. 모든 공기를 빼면 신발 보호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어디에도 진흙이 묻어선 안 되니까요. 그치, 엄마? 아, 눈물이 날 것 같네. 아, 그래놀라 바를 먹어볼까? 하지만 엄마는 포장지 소리가 나면 엄청난 난장판이 벌어질 거라는 걸 알죠. 아이고, 엄마의 기분이 좋지 않아 보여요. 시도는 좋았어요. 그치만 그래도 난 먹을 거야. 욕실 매트를 이렇게 뒤집어주세요. 그리고 슬리퍼 모양을 따라 그려주세요. 눈에 띌 수 있게 마커를 사용해주세요. 다 자른 후에 글루건을 발라주세요. 지그재그 무늬가 가장 좋아요. 그런 다음 슬리퍼 바닥으로 눌러주세요. 다른 한쪽도 잊으시면 안 되죠? 이제 바닥이 정말 깨끗해질 거예요. 셔플 댄스도 추고 청소도 하고 일석이조죠. 음악을 틀면 도움이 될 거예요. 아, 이걸 놓쳤네? 그리고 이렇게 엄마의 바닥이 다시 반짝이게 될 거예요. 아, 제니퍼, 넌 정말 착한 딸이야. 여기 엄마 슬리퍼.
아, 양치하고 났더니 상쾌하다.
휴!
위스커, 안 돼. 왜 이러는 거야? 또 내가 다 치우게 생겼잖아. 정말 못 말리는 고양이라니까. 아, 화장지가 아예 망가졌네. 어쩔 수 없지. 하지만 모든 희망이 사라진 건 아닐 거야. 완벽한 아이디어가 있으니까. 이번에는 머리끈을 화장지 위에 씌워주세요. 이젠 위스커가 휴지를 당길 수 없을 거예요. 됐다. 손도 못 대네. 훌륭해.
이 멋진 머리카락은 오늘 씻을 필요가 없어요. 이런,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죠? 이것 때문에 내 머리카락이 흠뻑 젖을 것 같아요. 결국 씻어야겠네요. 하지만 너무 좋아 보이는데? 어디에 여분의 캡이 있을 텐데. 이걸로 될까요? 플라스틱은 방수잖아요. 그렇죠? 머리를 덮는 데 쓰면 어떨까요? 마법의 매듭을 매주면 짠! 방금 샤워캡을 만들었어요. 한번 시험해보죠. 오케이, 아직까지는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좋았어. 머리가 여전히 보송보송하고 멋져 보여요. 무슨 색을 고를까? 예쁘네? 이 정도면 됐겠지? 오늘 화장도 잘 됐고. 휴. 쇼핑하고 났더니 뿌듯하다. 이제 정리해서 옷장에 다 넣어야겠지? 휴, 일단 좀 쉬어야겠어. 아, 제대로 묶어놨네. 아, 왜 이렇게 안 풀리지? 아휴, 그냥 이렇게 살아야겠다. 실핀이네? 매듭 풀 땐 실핀이 딱이지. 매듭에 실핀을 하나 통과시켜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세요. 짜잔! 아, 다행이다. 다신 신발을 신지 않을 거야. 이게 뭐야? 비키, 신발 던지는 습관 좀 고쳐. 미안해. 이제 그 무서운 표정 좀 풀어.
점심 맛있게 잘 먹었다. 걱정 마, 벨라. 내가 낼게.
오늘은 날씨가 꽤 추워서 코트를 입고 지퍼를 꼭 올리는 게 좋을 거예요. 그런데 입고 있는 유일한 자켓의 지퍼 상태가 영 아니라면 어떡하죠? 어떡해. 아, 안 됐다. 어떻게 하면 내 재킷을 다시 원래대로 돌릴 수 있을까? 걱정 마세요, 벨라. 믿거나 말거나 포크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. 배워보시겠어요? 분리한 지퍼를 포크의 가운데 두 부분에 꽂아주세요. 자켓 양쪽을 모아서 지퍼의 각 면에 넣은 후 옷을 아래쪽으로 당깁니다. 와, 감쪽 같네요. 영원히 이 옷을 못 벗을 줄 알았어.